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의 직설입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계속 빨간불이 들어오는 경제지표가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내년에는 일 퍼센트대 성장을 기록할 것이라고 케이디아이가 발표했고, 실업률과 청년 실업률은 이천 년 이후 십팔 년 만에 최악이라는 통계도 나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이 베트남에 무려 일조 천팔백억 원을 투자하겠다는 계획을 오늘 발표했습니다. 에스케이로서는 당연한 투자일 수 있겠지만 대한민국 경제로서는 상당히 놀라운 현실입니다. 문재인의 대한민국에는 왜 투자하지 않고 자꾸 국내 대기업들은 해외 투자에 열을 올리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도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이 미국 루이지애나 공장에 셰일가스와 관련돼서 무려 삼조 육천억 원을 투자하겠다, 이런 발표를 하고 트럼프 대통령을 백악관에서 만났습니다. 자, 이처럼 대기업들은 전부 눈을 해외로 돌립니다. 구광모 엘지그룹 회장도 엘지전자의 휴대폰 생산을 국내에서 중단하고 공장문을 닫았습니다. 베트남으로 간답니다. 나날이 터지는 이런 소식들에 국내 경제 어떻게 될까 걱정하는 분들이 날로 늘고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은 십육 일 현지 시간 베트남 하노이에서 빈그룹 지주회사 지분 육 점 일 퍼센트를 십억 달러, 일조 천팔백억 원에 매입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에스케이그룹과 빈그룹은 이번 제휴를 바탕으로 향후 베트남 시장에서 신규 사업 투자는 물론 국영기업 민영화 참여, 전략적 인수합병 엠앤에이 등을 적극 추진한다고 합니다. 베트남은 지금 떠오르는 아시아의 신흥경제 대국이 되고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이 일조 천팔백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던 이 빈그룹은 베트남 주식시장에서 전체 시가총액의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일 위 그룹입니다. 민영기업입니다. 베트남의 삼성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부동산 개발, 유통, 호텔 리조트 사업을 비롯해서 스마트폰, 자동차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시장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투자자로서는 관심을 가질만 합니다. 올해 일 분기 매출이 이십일조 팔천이백삼십억 동, 일조 천억 원, 최근 삼 년간 매출 증가율이 연평균 사십오 점 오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자, 에스케이는 지난해 베트남 이 위 기업입니다. 마산기업 지분을 확보한 데 이어서 이번에는 일 위 기업 빈그룹과 협력관계를 맺었습니다. 베트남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겠다는 신호입니다. 에스케이는 정보통신기술을 접목한 인프라 구축과 민영화에 맞춘 협력사업 모델 개발 등으로 계속해서 베트남 투자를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최저임금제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다, 뭐 규제만 많고 민노총을 필두로 한 노조의 파워 때문에 도저히 공장 운영을 하기 어렵다는 기업 운영자들의 불만의 목소리가 큽니다. 그런데 이것을 듣고도 문재인 정부는 뭘 하는지, 그러니 이렇게 다들 삼성전자, 엘지전자, 롯데그룹, 에스케이그룹 전부 해외로 투자할 생각만 합니다. 자동차 공장 국내에 지어서는 이제 희망이 없다고 말들을 합니다. 현대차 망한다는 말까지 하는 일부 경제 전문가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국내 사업 환경은 좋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암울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도대체 뭘 하고 있습니까? 경제 공부 좀 해봤습니까? 그런데도 지금 대한민국은 경제가 성공하는 길로 가고 있다. 이런 누가 들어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기자들은, 피디들은 비판도 별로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가 달창 발언 한번 하면 뭐 온갖 매체들이 다 달려들어서 물어뜯고 에스엔에스 난리 나고 네이버 많이 본 기사는 전부 나경원 기사고 황교안 오일팔 기념식 간다는 걸로 도배를 하고, 그 와중에 대한민국 경제는 끓는 물의 개구리처럼 죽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자, 최태원 회장은 당연히 민간기업의 리더로서 베트남으로 진출하고 싶은 모양입니다. 자, 에스케이그룹은 지난해 팔월 에스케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주요 관계사와 함께 동남아 투자 플랫폼인 에스케이 동남아 투자 법인을 이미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위 기업 마산그룹의 지분 구 점 오 퍼센트를 오천삼백억 원에 매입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 일조 천팔백억 원으로 일 위 기업 빈그룹, 베트남의 삼성이라고 불린답니다. 투자했습니다. 자, 우리는 어디로 갈까요? 지금 들려오는 소식들은 정말 암울한데요. 특히 지금 삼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 한창 돈이 많이 들 나이의 일자리가 민간 경제 악화로 지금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고용 악화, 실업률을 볼까요? 사 점 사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청년층 실업률 십일 점 오 퍼센트로 역시 더하네요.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실업자 수와 실업률, 청년 실업률은 사월 기준으로는 이천 년 이후 십구 년 만에 가장 높은 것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홍남기 경제부총리와 문재인 대통령은 대한민국 경제가 튼튼하다고, 성공적으로 경제가 운영된다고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이 무슨 조합입니까? 정부가 경제정책을 발표할 때마다 국민들은 아우성을 칩니다. 지금 김현미 장관이 삼 기 신도시 발표하자마자 일산, 인천 집값 폭락했다고 지금 주민들이 거의 격앙되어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우리의 문제들은 도외시하고 지금 달창, 나경원, 황교안, 유시민, 뭐 광주에 오면 뒤돌아 앉아라. 정말 정치가 대한민국을 좀먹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 다 좀 치워버릴 수 없을까요? 왜 우리 기자들은 이 중요한 경제 문제는 이렇게 입을 닫고 전부 조그만 기사들만 가지고 이렇게 침소봉대하는지 한심합니다. 최근 육 일 동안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일조 오천억 원을 매도했습니다. 환율 폭등이기도 때문이기도 하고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전쟁 때문이기도 하지만 경제가 지금 정말 힘듭니다. 자, 이런 와중에 문재인 대통령은 과감한 재정 역할 어느 때보다 필요하다. 계속 돈만 쏟아, 쏟아붓겠답니다. 정부가 돈을 쏟아붓는다고 경제가 살아납니까? 밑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최태원 에스케이그룹이 일조 천팔백억 원을 베트남에 투자합니다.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은 루이지애나 공장에 미국에 삼조 육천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전부 다 대기업들은 해외로 나갑니다. 대한민국이 어떻게 될 것인지 문재인 대통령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경제 참모들하고 뭐하고 있습니까 지금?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